일심으로 정령 아미로다. 걱정 창생은 다 만민시주님네 이내 말씀을 들어보소. 인간 세상에 나오는 도글랑 남녀노소가 잊지를 마수 건명전에 법화 경이로구나 공명전에 은중경이로다. 우리 부모 나비실 때 백정성이며 산천기도라 영한테 차를 다 다니시며 왼자 정성을 다 들이시니 힘든 난기 꺼지며 공든 탑이 무너지랴. 지성이면 감천이라 부모님 전 드러날제 석가세존 공덕으로 아버님 전 뼈를 빌고 어머님 전 살을 빌어 재성님 전에 복을 빌고 칠성님 전명을 빌어 열달설한 후 이 세상에 생겨 나니 우리 부모 나기를 째 겨울이면 추울세라 여름이면 더울세라 천금주어 만금주어 나를 굳게 길렀건만 어려서는 저를 몰라 부모 은금을 갚을 다섯 다니열이로다. 열에다섯 대장부라 인간 70 고래요 80 장년 90 준강 100세를 산다 해도 달로 더불어 눈하면은 1천하고 200달에 날로 더불어 눈하면은 36,000일에 병든 날과 잠든 날이며 걱정 근심 다제하면 단사십을 못 사는 인생 어느 화가 구멍공 갚을 서냐. 청춘이 가고 백발이 올 줄 알았으면 십리 밖에다 가시성이나 쌓을 것. 세상 천지도 번임내 회심곡을 허수말고 부모님께 효도하며 할 일을 합시다. 나 에라네 열열 사십소사 나무 성불하십시오.